우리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새롭게 변화하는 해.
새롭게 변화하는 해.
아멘. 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붙들고 나아가야 할 기도 제목으로 이 새롭게 변화하는 어, 해라는 예, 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 무엇을 새롭게 변화하기를 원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예, 은혜를 나누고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모든 삶의 모습 가운데 새롭게 변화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영광 나타내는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최고의 모습은 바로 변화를 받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이 기록된 로마서 십이 장의 첫 단어는 바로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그러므로라는 접속 부사는 이 앞에 내용이 뒤에 내용의 이유나 원인 그리고 근거가 될 때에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어, 이전에 기록된 말씀을 이어받아서 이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내용을 받은 것입니까? 로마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의 말씀은 이 율법과 복음, 즉 교리적인 부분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된 십이 장부터 십육 장이 기록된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삶과 공동체의 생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사도 바울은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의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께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보혈로 인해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전제 아래에 그러므로라고 하는 십이 장의 말씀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 우리가 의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여러 가지의 생활의 기준과 모범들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것이 이 전반전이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책임과 의무가 바로 후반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반전의 첫 번째 책임과 의무가 바로 예배의 성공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과 십일 장의 중심 단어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라고 하면 바로 은혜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신칭의의 은혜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죄의 용서, 죄를 용서해주는 하나님의 수단이었다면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우리는 그 은혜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들, 행동으로 그 의의 열매들을 맺어가야 한다라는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받는 자의 삶과 행동의 표현이 바로 예배인 것이죠. 예배를 통해 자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육신의 나를 벗어던져버리고 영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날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삶의 지혜와 행동 양식을 공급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없이는 우리는 의의 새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음을 선언하고 그 의인된 자의 삶의 가장 최우선순위가 바로 예배이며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야 할 것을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배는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바로 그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적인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는 자가 바로 인생의 성공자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이 이러한 영적인 예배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그리하여서 인생의 성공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예배자로 예배의 성공자, 인생의 성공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영적인 예배를 기초로 해서 반드시 본문의 말씀인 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넘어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그 받은 말씀, 그리고 그 받은 말씀에 우리의 심령의 결단으로 올려드렸던 내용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실천하려는 의지를 표현해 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공동체 내에서 아무리 고백하고 결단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삶의 자리, 교회 밖에 나가서 그 받은 은혜, 받은 말씀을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실천하려는 의지가 없으면 그 받은 은혜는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는 것은 과거의 나를 과감히 벗어, 벗어던져버리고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겠다라는 다짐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지가 끊임없이 작동되고 발휘된다면 우리는 예배의 성공자, 인생의 성공자로 나아가는 첫걸음을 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면 이 변화를 받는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변화라는 단어는 예수님이 변화산에 오르셨다가 형체가 변화하셨다라고 하는 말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변화는 능동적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변화받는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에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변화시키는 주체가 내가 아니라는 뜻인 것이죠. 이 의문에 대한 답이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계시하는 성령을 받아들일 때에 우리가 변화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변화시키는 주체가 우리 자신이 아니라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서 받은 말씀을 근거로 우리 자신이 무엇인가를 하려는 의지를 보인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을 능히 감당해 나아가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 본문 이 절 상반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하는 부분이 문제인 것이죠. 우리가 변화를 갈망하지만 변화를 가로막는 장벽, 그 변화와 대처가는 대척점에 세대라고 일컬어지는 바로 세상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는 성령으로, 성령 하나님으로 인해 변화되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을 방해하고 무력화시키는 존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온갖 유혹들을 가지고 끊임없이 속임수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이 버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이 두 종류로 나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여전히 세상 쪽에 서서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풍요와 쾌락을 즐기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고 매일매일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변화를 시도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변화라는 이 단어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장 눈에 띄는 변화나 어떠한 움직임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바로 진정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성령이 뒤에서 끊임없이 응원해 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등 뒤에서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새롭게 변화하고자 하는 이들을 밀어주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앞에 어떠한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공급하시는 그 은혜와 능력으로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과 교회에 한쪽 발씩 들여놓고 반쪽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의 눈치를 보며 살아갑니다. 카멜레온처럼 때와 장소에 따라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슬쩍 나타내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에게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형통한 것 같고 좋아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에는 시간을 허비하는 쭉정이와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끊임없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장로교회의 핵심 교리가 끊임없이 변혁하는 교회의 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진리 이외에는 모든 것이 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끊임없이 변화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영적 예배를 드리기에 우리의 삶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있다면 끊임없이 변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분별하며 세상 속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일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그 거친 것들을 벗어 던져버릴 수 있는, 새롭게 변화되어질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아, 결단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끊임없이 변화되어져야 합니다. 오히려 변화되어지는 것이 정상인 것입니다. 어떤 교회를 가보면 우리는 백 년, 이백 년 아름다운 전통을 가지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이 좋은 쪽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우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변화가 필요 없고 의미가 없다라면 바울은 로마서를 십일 장까지 기록하고 성경을 마쳤을 것입니다. 십이 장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이유는 오늘 우리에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서 있는 우리에게 십이 장이 필요한 이유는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의 최종 목표가 성령으로 인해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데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짧게는 십 년, 길게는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해도 우리의 삶에 변화가 없는 것일까요? 그것은 첫 번째로 우리의 몸에 계속해서 불필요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불필요한 짐들을 가지고 우리가 예배 자리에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때로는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때로는 관계라는 이름으로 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때로는 예의범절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짐들을 쌓아가면서 그것이 우리의 짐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려지지 못하게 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몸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예배에 나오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회개가 없다라는 것이죠. 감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고 깨닫는 영적인 예배가 성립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듣고 받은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려는 의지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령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변화받기를 간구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변화받고 새로워지기를 거부하는 이유는 세상에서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은혜 받고 변화되어지면 다 버려야 하기 때문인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살아가던 그 삶의 방식을 내려놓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하는 마음들, 그러한 이러한 이 우리의 내려놓지 못하는 짐들이 변화되어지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성령 안에서 참된 예배를 드리고 변화되어져 가는 사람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판단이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명확한 판단이 주어진다라면 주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망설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인으로 합당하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변화를 받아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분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에 있어서 제일 되는 목적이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는 변화를 받아야 분별하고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결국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그 임재 안에서 예배드리고 교제하며 훈련받고 양육받고 또 세상 가운데 나아가 구제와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변화의 삶이 우리 가운데에 주어질 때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모르고 있지 않겠죠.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씀을 들을 때면 그렇지 못한 지난날의 삶이 우리의 마음을 때로는 불편하게 합니다. 목사인 저조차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몸부림치며 살아가야 하지만 세상의 관습과 전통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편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가 낙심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조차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고 우리의 자신이 무엇을 시작해야 하는지, 무엇을 깨, 변화해야 하는지 깨달았다면 다시 시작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세상을 등지고 주님 걸어가신 그 영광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의 주어진 삶의 자리 가운데 성령의 열매들을 맺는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도 이천이십삼 년 첫 주일 예배를 드리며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드리기 위해를 원한다면, 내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분별하여 실천하기를 원한다면 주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철저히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앞세우는 절대 신앙을 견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성공자는 하나님의 뜻에 나의 의지를 맡기는 사람인 것이죠. 인생의 성공자는 성령으로 변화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열매를 삶에서 맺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성도된 우리를 향해서 매우 소중한 단어를 던져줍니다. 그것은 바로 변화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변화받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필요한 은혜는 오늘 공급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만나는 바로 오늘 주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온 삶을 통해 결코 잊어버려서는 안 될 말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고 교회를 중심으로 하고 말씀을 중심으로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예배가 중심이 되면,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역사하시면 우리는 새롭게 변화되어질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변화받은 사람은 곧 인생의 성공자 또한 되어질 것을 확신합니다. 바라기는 참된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임재 가득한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임재 안에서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로 변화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맺어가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더 많이 더 크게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산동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그러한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답게 또 성도답게 예배의 성공자답게 인생의 성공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